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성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 좀 스페셜하게 찍으려고 하는데 뭐냐면은 유니폼들을 많이 질문을 하세요. 제가 생방송할 때 유니폼에 대해서 어떤 유니폼 사야 돼요? 이거 사면 좋아요? 저거 사면 좋아요? 너무너무 질문이 많아가지고 제가 빠르게 한번 훑으면서 제 마음대로 나름대로 어떤 순위를 정해봤어요. 그래가지고 20위까지 순위를 정했으니까 유니폼을 미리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순위의 유니폼을 사시거나 보시고 괜찮다고 생각하시거나 사시면 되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 꼭 이거 사라 이런 거라기보다는 이렇게 하면 가이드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일단 가볼게요. 자, 첫 번째부터 시작할게요. 지금 세일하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 세일할 때 유니폼 무조건 사는 게 원칙이고요. 세일 안 할 때 유니폼 절대 사지 마세요. 거의 한 달 반에서 한 달에 한 번, 늦어도 거의 40일에 한 번 정도는 전체 유니폼 세일을 합니다. 40% 세일하니까 지금도 세일하고 있잖아요. 상점 가보시면은 자, 유니폼 현재 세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천 유니폼도 그렇고 전체 지금 세일하고 있으니까 세일 40% 들어갈 때 무조건 세일을 할 때만 사시고 아니면은 참으세요. 네, 존버 하세요. 존버. 자, 가볼게요. 그럼 첫 번째 일단 1순위를 제가 올린 건 누구냐? 윈터솔저예요. 윈터솔저. 윈터솔저가 왜 그러냐면 스피드 중에서 딜이 굉장히 잘 나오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완전 개떡상이 됐기 때문에 유니폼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엄청 차이가 납니다. 유니폼 없으면 그냥 슈퍼 울트라 개쓰레기인데 유니폼을 입는 순간 그냥 슈퍼맨으로 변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피니티 워, 어벤저스, 윈터솔저 유니폼 꼭 사주시길 바랍니다. 1번이에요. 1번. 1순위는 저는 이제 그래서 윈터솔저를 나왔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 2순위는 저는 토르. 자, 토르 같은 경우에도 유니폼을 안 입으면 완전히 그냥 슈퍼 쓰레기예요. 근데 얘가 유니폼을 이제 언제부터냐, 약간 요 토르 때부터 살짝 좋아지더니 어너지 때도 사실은 별로였어요. 근데 토르 때부터 살짝 좋아지더니 인피니티 워 때 미쳤죠. 그래가지고 지금 얼라이언스 배틀 유니버스를 책임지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월드보스 굉장히 높은 단계에서도 이제 토르로 많이 딜을 넣어요. 그래서 딜이 말도 안 되게 들어가기 때문에 토르, 네, 2번으로 저는 2순위로 네, 정했고요. 그 다음에 3위는 자, 이거 여러분 제가 정하면서 약간 고민했어요. 이거를 월드보스 캐릭이라든가 아니면은 유료 캐릭터를 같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고민했는데 그렇게 하면 영상 못 만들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유료 캐릭이고 뭐고 그런 거 순위 안 두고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순위에 다 넣어버렸습니다. 자, 3순위 그래서 스칼렛 위치예요. 자, 스칼렛 위치 같은 경우에 일단 유니폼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기도 했지만 성능 자체도 사실은 이 클래식 때보다 확실히 좋아졌어요. 딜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정신 피해 들어가는 거 이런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3순위로 일단 넣었습니다. 자, 3순위는 스칼렛 위치가 되겠고요. 자, 4순위는 누구냐? 4순위는 스파이더맨입니다. 자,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에는 유니폼이 없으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슈퍼 핵쓰레기인데, 자, 어느 때부터 좋아졌냐? 유니폼을 이제 11호 때도 별로였고 스파이더맨 홈커밍 때부터 굉장히 좋아졌어요. 홈커밍 유니폼이 만약에 있으시다 그런 분은 인피니티 워 유니폼 굳이 안 사셔도 돼요. 물론 인피니티 유니폼이 조금은 더 좋아요. 하지만 홈커밍 때부터 굉장히 이제 타겟팅 무시로 거의 이제 타임라인 배틀 쓸어버렸기 때문에 이 스피드 쪽에서 우리 스파이더맨 인피니티 워, 네, 얘를 저는 4번으로 네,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5번은 여러분 굉장히 많이들 아시고 많이들 사셨을 때 샤론 로저스 스타라이트 아머인데, 캡틴 아메리카 샤론 로저스 같은 경우에 처음에 나왔을 때 말도 안 되는 super ultra mega 사기급 캐릭터다 막 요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사기급 캐릭터가 유니폼을 입으면서 더 사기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 캡틴 아메리카는 무조건 one pick으로 2tier 올리시고 그 다음에 샤론 로저스 유니폼 꼭 사주세요. 그래서 저는 샤론 로저스 스타라이트 아머를 네, 5위에다가 넣었습니다. 굉장히 딜이 세져요. 그 다음에 자, 6순위는 뭐냐? 6순위는 타노스 어떻게 키워 할 수도 있지만 저는 6순위는 타노스라고 생각해요. 타노스 유니폼이 사실 유니폼 없어도 얘는 좋아요. 자, 유니폼 없어도 좋지만, 자, 인피니티 이거 시크릿 워즈 때도 굉장히 괜찮았어요. 근데 인피니티 워가 되면서 완전 말도 안 되게 좋아졌어요. 물론 자, 인피니티 유니폼 같은 시크릿 워즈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무한 에너지 발사가 있어서 그런 부분도 좀 매력이 있었어요. 근데 인피니티 워에서는 행성 떨어뜨리기랑 그 다음에 이제 타겟팅 무시를 하는 캐릭터들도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5번 스킬이 굉장히 말도 안 되게 강하죠. 그 다음에 얘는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특수 장비로 웬만하면 여러분들 꼭 가드 브레이크를 넣어주세요. 가드 브레이크 안 넣어주면은 저처럼 쓰기 힘들어요. 제 가드 브레이크 없어 굉장히 힘듭니다. 자, 그래서 타노스 인피니티 워, 네, 6순위고요. 자, 그 다음 순위는 캡틴 아메리카로 넣었어요. 캡틴 아메리카 3tier가 나오면서 사실은 굉장히 좋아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3tier를 꼭 키우시고요. 3tier 키우면서 어벤저스 인피니티 워 유니폼 꼭 사주세요. 딜 말도 안 되게 들어갑니다. 3tier 됐을 때 3tier 스킬이 특히나 지금 나온 3tier 중에서 가장 최강 스킬을 보유한 애가 저는 캡틴 아메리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7순위, 네, 캡틴 아메리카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8순위는 <clears throat> 울버린, 네, 울버린 유니폼 뭐 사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울버린 두 개 있잖아요, 유니폼. 왜냐면은 왜 헷갈리냐면은 유니폼 자꾸 살 때 얘네들이 이걸 왜 이렇게 해놓은지 모르겠는데 상점에 가보시면은 유니폼 추천, 전체 유니폼은 아니고 추천 어디 갔어? 추천 유니폼에 자꾸 이걸 너나 울버린 마블 나오고 얘 사지 마세요. 얘 뭐 물론 얘가 안 좋진 않아. 쓰면은 좀 더 좋긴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거 뭐냐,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 이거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 이거 한 손 없는 거, 이 유니폼 좋아요. 그래서 유니폼 8순위, 네, 울버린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9순위. 자, 9순위는 닥터 스트레인지요. 닥터 스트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유니폼 없어도 좋아요. 없어도 좋은데, 자, 무비 넣으면 훨씬 좋아지고요. 인피니티 워는 그거보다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무비랑 인피니티 워랑 사실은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무비 있으시면은 굳이 인피니티 워 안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9순위에 닥터 스트레인지, 인피니티 워 혹은 무비 스킨 넣고요. 자, 그 다음에 12. 저는 12에다가 여러분 로키를 넣어줬어요. 로키 어딨냐?
로키 어디있지? 자, 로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로키 퓨처 파이트라고 불릴 만큼 정말 강했던 때가 있는데 이제 좀 추락을 했다가 자, 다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레이디 로키 때도 괜찮았어요. 레이디 로키. 근데 레이디 로키보다 이제 토르 라그나로크가 훨씬 좋거든요. 얘 유니폼 있으면은 굉장히 딜도 달라지고 이제 월드보스나 뭐 이런 애들 잡을 때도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토르 라그나로크, 로키 라그나로크 유니폼을 저는 10위로 넣었고요. 자, 그 다음에 11위는 누구냐? 네, 퀵실버. 여러분 퀵실버 넣었어요. 퀵실버 유니폼 되게 뭐 보라색 판다 유니폼이라고 하는데 얘가 유니폼 입으면 뭐가 달라지냐면 삼성 스킬에서 회복되는 게 너무 좋아져요. 그래가지고 저는 11위에 마블 레거시 퀵실버 유니폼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굉장히 유니폼 입히면은 훨씬 좋아집니다. 원래도 좋아요. 아시죠? 원래도 좋은 거 아시지만 유니폼 입히면 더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12번은 유료 캐릭터긴 해요. 얘가 베놈이 에이전트 베놈 저 넣었는데 11위에 이제 에이전트 베놈, 얘가 유니폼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많이 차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유니폼 입히면 그 회복력도 확실히 미친 듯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딜도 굉장히 세져가지고 월드보스 클리어하고 이런 거 보시면은 제가 에이전트 베놈 유니폼 리뷰 해놓은 거 있어요. 그거 보시면은 확실히 다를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갖다가 저는 12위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13위로는 베놈을 넣었어요. 베놈은 안티 베놈밖에 없죠. 지금 베놈 안티 아니구나, 딴 것도 있긴 한데 베놈 같은 경우에 안티 베놈을 꼭 여러분 사셔야 되는 게, 나중에 월드보스 이제 얼티밋 깰 때 얘가 피를 떨구기 위해서 이제 그 협동으로 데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필요한 캐릭터로 필요한 유니폼이에요. 그래서 제가 에이전트 베놈, 베놈 안티 베놈을 13위에다 넣었고요. 자, 그 다음에 14위는 월드보스 중에서 자, 에보니모 넣었습니다, 여러분. 14위 에보니모. 에보니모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괜찮아요. 4번, 5번 스킬만 해도 이제 그냥 무한무적으로 갈 수 있는데, 에보니모 유니폼을 입히면은 그 정신지배까지 걸려가지고 훨씬 더 좋아져요. 그래서 14위는 에보니모 인피니티 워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자, 15위부터는 꼭 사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어떤 그 그냥 선택? 사실 12 이상부터 사실은 선택, 그냥 선택일 수 있어요. 근데 약간 12 이전까지는 약간 필수고. 자, 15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케이블 엑스포스를 넣었거든요. 자, 케이블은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점수를 거의 가장 많이 내는, 이제 지금은 저 누구냐, 캡틴 아메리카 3tier가 가장 많이 내긴 하지만, 자, 케이블이 그 다음 번으로 지금 점수를 많이 내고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케이블 점수를 좀 더 뽑기 위해서 유니폼을 입히시면은 좀 더 강해져요. 그래서 유니폼을 사는 게 좋다고 그래서 생각을 해서 15위에 케이블 엑스포스를 넣었습니다. 자, 다음은 16위인데요. 16위는 2tier, 네, 메두사를 넣었어요. 메두사 요번에 새로 나왔죠, 유니폼. Monsters Unleashed 유니폼인데, 요거 왜 넣었냐? 유니폼을 입었을 시에는 여러분 이게 스킬이 어떤 게 올라가냐면은, 이 자비로운 용이라는 리더 스킬이 원래 기존에는 모든 공격력 36%인데 이거를 42%가 됨으로써 Alliance Battle에서, Universal Alliance Battle에서 이제 조금 더 점수를 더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얘를 16위에 넣었습니다. 자, 메두사 Monsters Unleashed, 네, 16위가 되겠고요. 자, 다음은 스타로드. 제가 스타로드를 넣었거든요. 스타로드도 왜 넣었냐? 사실은 스타로드도 사실 그렇게 쓸모가 있진 않아요. 얘가 자체, 캐릭터 자체는 물론 인피니티 워 유니폼을 입히면서 조금 더 딜은 좋아졌지만 무적기라든가 뭐 여러가지 딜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하지만 뭐가 좋냐? 유니폼을 입혔을 시에 얘도 마찬가지로 리더 스킬이 에너지 공격력이 원래 45%에서 50%로 늘어나요. 그래서 5% 공뻥을 해주기 때문에 얘도 사야 되는 걸로 제가 이제 17위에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8위에는 누가를 넣었냐? 18위에는 호크아이 아니고요. 네, 잘못 찍었어요. 18위는 네, 사타나를 넣었어요. 사타나 같은 경우에 마블 레거시 유니폼인데, 얘는 사타나는 원래 화염 딜 리더 겸 딜러죠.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제 화염 공격력이 강한데, 얘 같은 경우에 유니폼을 입히면 훨씬 더 스킬이 강해져요. 그래서 유니폼을 입혔을 시에 이제 그 에보니모 같은 경우에, 에보니모는 이제 속성 공격만 통하잖아요. 그 얼티밋, 월드보스 얼티밋에서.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유니폼을 입히면 훨씬 더 딜이 잘 들어가는, 네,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타나 마블 레거시를 18위에 넣었고요. 자, 그리고 19위에는 누굴 넣었느냐? 19위에는 네, 벌처를 넣었습니다, 여러분. 벌처 홈커밍 유니폼이고요. 벌처를 갖다가 그냥 쓰시려면은 사실은 2tier를 가도 그렇게까지 딜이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유니폼을 입히면은 딜이 확실히 잘 나와요. 유니폼을 입혔을 때 딜이 확실히 잘 나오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중에서도 그래도 딜 뭐 한 5손가락 안에는 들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19위에 넣었고요. 자, 그 다음에 22, 마지막 22까지 제가 뽑기로 했죠. 그래서 22는 누굴 넣었느냐? 자, 22에는 헐크를 넣었어요. 네. 자, 헐크 라그나로크 유니폼이고요. 이 친구도 이제 라그나로크 유니폼 입혔을 때랑 안 입혔을 때랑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유니폼을 안 입혔을 시에는 좀 얘도 이제 거의 쓰레기급인데, 이 라그나로크 유니폼을 입히면은 꽤 좋아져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피해복도 들어있고 딜도 꽤 좋아지고, 그래서 월드보스라든가 아니면 섀도우랜드 이런 데 한층 요 정도 이제 클리어하는데 꽤 좋기 때문에 얘를 22에 넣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제가 나름대로 저의 어떤 기준대로 뽑아본 마블 퓨처파이트 유니폼 베스트 20, 그러니까 20까지 해서 한번 뽑아보았어요. 그래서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이제 유니폼 요번에 세일하고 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까 해서 영상을 만들었고요. 유니폼이 앞으로 더 나올 거예요. 그래서 최종 어떤 그런 업그레이드 버전은 조금 더, 조금 더 해가지고 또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서 마칠게요. 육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